친구와 함께 농구를 하고 잠시 물을 마시러 온 오늘의 남자 주인공 나루카미 요타는 자신을 신이라고 자처하는 소녀를 만나게 됩니다.
我は全知の神であ る。うん、オ ーディン。
수녀복을 입고 자신을 오딘이라고 부르라는데요.
オーディン様、自らの 意志 で貴様の前にいた ボールを輪っか にくぐら す
중이병이 좀 일찍 왔나 봅니다. 자칭 오딘은 농구를 해보고 싶다고 하네요.
して、このボールを輪っかに通すと何か良いことでもあるのか？ そもそもお 前たちは なんでこんなことをやっているんじゃ。
굉장히 열이 받지만 그 뒤의 말이 더더욱 충격적입니다.
受験？勉強？
そう、高さんだからね。
勉強したところで無駄じゃと言っておる。
どうして？
さんじゅうにちごにこの世界は終わる。
수능을 앞둔 고삼들한테 삼십 일 뒤면 세상이 멸망할 거라고 말하다니 정말 끔찍한 소리네요.
で は帰る。
재수없는 소리는 여기까지 듣고 나루카미 요타는 집도 없다는 오딘과
で、ハーデ スさんの家はどこ？
諏訪盆地の最果て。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이 소녀의 본명은 오딘이
で、 本名は？
佐
아니고 사토라고 합니다.
じ ゃあ佐藤さん。
도서관에 가야 하는데 집도 없다는 애를 두고 갈 수도 없으니 함께 도서관으로 향하는데요.
住 所言ってくれないと送 っていけないんだよ。こ の子何なんだろう。
이때부터 사토는 엄청난 예지력을 보여주며 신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変な格好して るし。
소나기가 올 것을 예언하고 도로 교통 상황까지 꿰뚫어 봅니다.
これがさ っきのバスじゃ。
本当だ。
도서관에 도착한 둘은 요타의 소꿉친구이자 짝사랑 상대인 이자나미 쿄코를 만나게 되며 들어온 지 오 분도 채 되지 않아 쫓겨나고 맙니다.
こんにちは、 イザナミさん。
뭐 쫓겨난 김에 사토가 하고 싶은 대로 해주는 요타는 이번에도 사토의 엄청난 예지력을 보게 되는데요.
参考はまだ余力があるぞ。
무려 경마에서 일 등하는 말들을 계속해서 맞췄던 것, 이제야 저도 좀 믿게 되는데요. 저와 마찬가지로 요타 역시 사토의 힘을 믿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사토는 이렇게 말을 하죠.
この子は超常的な力を持っている。
さあ、貴様は神の力を得て何を望む？
ち受験に受かってイザナミさんと同じ大学に通いたい。
その前に世界が終わる。
뭔가 되게 공감이 가는 소원이었습니다.
貴 様はイザナミという女。
특히 고삼이라면 자신이 원하는 대학교에 그것도 좋아하는 여자와 함께 다닌다?
やは りな。じゃが、わし の力を持って でっかいホームランを打ってやれ ばよい。
정말 완벽한 소원이죠. 사토는 요타의 사랑을 응원하며 우선 이자나미가 좋아하는 야구를 해보라고 합니다.
あ の子、僕 が満塁サヨナラホーム
음, 멋있게 야구를 보여주고 바로 고백을 해버리는 요타.
何か
그 용기는 정말 칭찬하고 싶지만 역시 단박에 차이고 말죠.
ごめんなさい。
이후 요타의 집으로 가고 싶다는 사토인데요.
そろ そろ帰る時間ではないの。
부모님이 있는데 어떻게 그런 꼬마를 데려갑니까? 하는 걱정도 잠시 요타의 부모님은 단박에 사토의 방문을 허락하면서 일 화가 끝이 납니다.
まさか 家に泊めたりしないよね。
안녕하세요, 이세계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애니는 현재 방영 중인 신이 된 날입니다. 여러분은 신의 존재를 믿으시나요? 만약 삼십 일 뒤에 세상이 멸망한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여러 질문들을 던질 수 있는 애니인데요. 원작은 따로 없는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이며 각본이 키사의 시나리오 라이터인 마에다 준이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컸던 애니였죠. 거기다가 Key, 피에이워크스, 애니플렉스의 세 번째 합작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니 명작이 탄생하는 순간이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세 번째라고 하니 첫 번째와 두 번째도 궁금하시죠? 첫 번째 합작 애니는 엔젤비트였고 두 번째 합작 애니는 샤를로트라고 합니다. 일단 아직 완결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애니였다고 평가하기는 이릅니다만 현재 육 화까지 본 제 감상으로는 어떠한 것을 말하고 싶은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각의 인물들의 에피소드들이 차례로 나오면서 전개되고 있는데 전개가 나아가는 것이 아닌 정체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마에다 준이 쓴 애니들, 엔젤비트나 샤를로트도 그렇지만 결말에 이르러 감동을 극대화시키는 연출을 많이 하긴 하지만 차이가 있다면 각 인물을 다루는 에피소드들의 힘이 다른 작품에 비해 많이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삼십 일 뒤에 세상이 멸망한다면? 이라는 질문과 함께 구축한 세계관은 마음에 들었습니다만 과연 십이 화 분량 안에 잘 녹일 수 있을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건 전작들도 마찬가지였죠. 특히 엔젤비트가 많이 아쉬웠던 기억이 나네요. 이 모든 평가는 작품이 끝난 뒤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만 육 화까지 보면서 아쉬웠던 점이 많았던 것인지 말이 길어졌네요. 뭐 정말 기대했던 작품이었으니까요. 그래도 항상 느끼지만 마에다 준이 쓴 작품들은 여자 주인공들이 아주 매력적인 것 같아요. 샤를로트의 토모리 나오도 정말 좋아했던 캐릭터였는데 이번에 사토도 같은 성우인 사쿠라 아야네가 맡아서 더욱 좋았습니다. 또한 마에다 준의 색깔이 많이 녹아져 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세계관, 캐릭터, 개그 요소 등 비슷한 점이 많이 보이더군요. 기대가 컸던 만큼 아쉽다는 말도 많이 했지만 이 평가가 끝까지 갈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마에다 준의 전 작품들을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고삼 여러분들 모두 힘내십시오. 세상은 삼십 일 안에는 절대 멸망하지 않는답니다. 지금까지 신이 된 날 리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